키위밴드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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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가번호 1번 신설이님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섹시한 남자를 좋아하는 섹시한 여자 신설이입니다. 여러분 박수! 나 죽는다 해도 너뿐이야. 그러니 제발 마음 열어 나를 믿으며 사랑해. 오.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예!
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저는 센터의 열정보이 동료지원가인 김종환이라고 합니다. 지금 서 있는 이곳은 어딘지 무얼 찾아왔나 아무도 없는 곳에 평화롭게 보이는 말없는 하늘 아래 너를 불러봤어. 허탈한 마음에 희미한 느낌도 없어. 예, 마지막 너의 눈빛도 예, 가고 있잖아. 하얀 너의 곁으로 이젠 아무도 나를 막을 수가 없는데 걸어만 가야 해.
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노래할 때는 딱 노래 가사에만 집중을 하고, 그 다음에 젬베 칠 때는 곡에 이제 리듬을 타서 그걸 치고 있습니다.
1대 키위밴드 보컬이었는데요. 이제 2대 보컬을 뽑는다고 해서 지원했는데 결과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저희 노래는 약간 컨셉은 약간 심금을 울리는 겨울 남자 컨셉이고요. 열심히 불러보겠습니다. 웃어보려고 안간힘 써봐도 밥 먹다가도 울겠지만 그대 오직 그대만이 내 첫사랑 내 끝사랑 지금부터 달라질 수 없는 한 가지 그대만이 영원한 내 사랑.
네, 안녕하세요. 저는 청주정신건강센터에서 막내이자 만인의 남자친구인 김진홍 회원이라고 합니다. 저는 자우림의 25, 21라는 노래를 준비했고요. 제 젊었을 때 고생을 한번 추억해보고 싶어서 이 곡을 선곡하게 되었습니다. 지금처럼 사무치게 알지 못했어. 너의 향기가 바람에 실려오네. 영원할 줄 알았던 25, 21. 영원할 줄 알았던 25, 21.
잔잔하게 잘 불렀습니다.
그래도 눈 마주치면 해주시면서 이렇게 심사위원들도 봐주시는 모습이 너무 멋있었고요. 되게 좋아하는 노래인데 저도 개인적으로 음악에 푹 빠져 들을 수 있었던 시간이었어요. 귀가 호강했네요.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는 일단 약간 상큼함과 플래시가 젊은 피가 있어서 굉장히 너무 좋은 것 같고 다듬지 않은 보석을 만난 것 같아서 <laughs> 너무 되게 벅찬 마음이 들었고요. 말씀 이 팀장이 얘기하신 것처럼 눈앞에서 계속 눈 맞춤 해주시면서 교감해서 노래를 불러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너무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센터의 사랑꾼 엄경순입니다.
와, 우진호님이 지금 분위기를 한순간에 공기를 바꿔놨어요.
와.
분위기, 공기를.
아, 진짜 마음이 듣는 내내 몽글몽글해졌어요. 몽글몽글해졌고 노래와 진호 선생님이 되게 잘 어울린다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네, 진짜 마치 강가에서 노래를 듣고 있는 듯한 느낌이었어요. 네, 제 마음이 점점 또 진호 선생님이 연주 끝으로 가실수록 조금 더 편안해지시는 것 같았어요. 네, 긴장도 풀려지신 것 같고, 네, 아, 진짜 숨은 보석을 발견한 듯한 네, 그런 느낌이었고.
전 제가 1등 할 줄 알았는데 우물 안에 개구리였어요. 우물 안에 개구리. 여기 잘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심사위원분에게 할 말이 있으시다고.
제가 음정이 안 맞다고 했는데 약간 일부러 높게 부른 건데
음정이 안 맞아서 기분 나쁜 거.
알아주지 못해가지고 좀 서운하네.
잘 좀 봐주십시오.
잘 부탁드려요.
이거 합계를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잼베 힘을.
합계를 제가 잘못했다. 결과 발표하기에 앞서가지고 너무 이제 실력을 그렇게 발휘해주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나중에 또 추가 모집이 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1순위부터 5순위까지 발표를 하도록 할게요. 네, 다들 발표하도록 할게요.
밴드
화이팅!